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일일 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어제 이어서 여호수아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인데요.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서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관계 개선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관계 개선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녀들이 어, 잘 되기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의도하신 우리 인생과 모든 가능성의 맥시멈, 최대한을 살도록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막는 것은 뭘까? 죄이거든요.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살아야 되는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전달됨으로 결국 우리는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에서 그 탕자가 참 불효자 아니었습니까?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달라고 그러고 그 재산을 돈으로 바꾸어서 그리고 어, 돈을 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자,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 굉장히 아팠겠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어, 이제 그, 그 아들에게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큰 기근이 들게 하시고 결국 어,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고 배고프고 그런 비참한 상태에서 자기의 현재 상황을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도록 촉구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것은 탕자의 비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그와 같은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과 내가 꼭 기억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그 관계를 떠나지 않도록. 자, 오늘 그 출애굽 일 세대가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은 어, 출애굽 이 세대가 출애굽 일 세대가 홍해를 건너는 만큼 센세이션한 일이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일 절 보니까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 그 다음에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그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파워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 벌써 전쟁에서 그 뭐라고 할까요? 사기가 이미 꺾였다 할까요? 이미, 이미 승저, 승패가 기울은 그런 상태예요. 이 굉장히 얼마나 전략적으로 중요한 시기입니까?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지금 순간이거든요. 그런데 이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는 것은 할례를 하라는 거예요. 자, 할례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어, 창세기 십칠 장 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될 것이라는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의 표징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표시가 어, 몸속에 있도록 하신 거예요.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리고 이 땅을 주겠다고 하는 그 언약을, 에, 너는 언약의 백성이다. 어, 언약의 에, 대상이다. 하나님의 사랑과 언약의 대상이다. 아, 그 증표로 할례를 준 거예요. 자, 여기서 만약에 이 가나안 족속들, 아모리 족속들이 의기투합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 오면은 낭패예요. 정말 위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이 중요한 순간에 또 중요한 위치에서 이렇게 할례를 명한 까닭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너희들이 아직 할례를 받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식적인 언약의 백성이 일 세대는 몸의 할례를 가지고 늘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깨달았지만 이 세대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면 어떻게 될까? 그들이 생각하기를, 아, 우리가 뭐 잘해서 됐구나. <laughs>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됐구나 라고 생각하고 언약의 표징이 없으니까 그들의 노력과 그들의 희생과 그들의 그 지혜, 지혜, 모략 이런 것으로 이긴 줄로 착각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너희들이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일을 이루다는 이 모든 일의 주도적인 주체적인 세력은 너희들의 힘도 아니고 너희들의 지략도 아니고 너희들의 경험도 아니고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고, 너희가 해야 될 일은 내 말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여러분, 여호수아서 일 장 여호수아에게 그 소명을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스라엘의 형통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언약의 말씀. 여기 보시면은 이 할례도 말씀의 일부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러 나갈 때에 언약의 백성으로 하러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모든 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러지 아니하고 자기들이 잘나서 <laughs> 자기들의 힘과 능력으로 이렇게 에, 판단해 버리면은 이것은 교만해지게 되고, 그리고 어, 다시 넘어질 것은 아, 불을 보듯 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관계 개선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분명히 알아라. 이 전쟁의 주체는 나다. 내가 요단강도 건너게 했고 홍해도 건너게 했고 이 광야 사십 년을 보존했고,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 요단을 건너서 이제 예, 성들을 치고 나라들을 공격할 텐데, 이 모든 일의 주체는 바로 하나님인 것을 믿고 언약의 백성으로 임해라, 하나님을 순종함으로 임해라 라고 하는 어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듯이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할례를 원하시나? 할례를 원하시는 건 아니죠. 그러나 어떻게 볼 수 있냐면은 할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듯이 여러분들과 저에게도 영적인 마음의 할례를 받도록 도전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거 어떻게 알, 알 수 있냐면요. 저도 그, 어, 이제 신학을 하기 전에 소명을 받고 군대를 갔다 오고, 어, 그리고 이제 연구소에서 일하면서 연구가 조금 잘 돼가지고 하나님의 소명을 잊어버리고 다시 세상길로 가려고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연구소에서 한 사건이 벌어지게 하시고 그걸 통해서 저에게 관계 개선을 요구하셨다는 사실을 저는 확신해요. 그래서 제가, 제가 이때까지 가졌던 마음의 생각과 자세를 바꾸고 하나님과에서 올바른 관계로 이제 순종하면서 그 소명대로 다시 신학을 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고, 그 즉시로 제가 사표를 제출하고 그리고 어, 다시 신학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건 저의 예지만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뜻을 가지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가려고 할 때, 또 굉장히 선택의 기로에서 중요한 시점에서, 또, 어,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은 이 일을 하기 전에 이게 하나님께로 말미암고 하나님으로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도록 우리에게 관계 개선을 요구하시는 그와 같은 사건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 다시 우리가 들어오게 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데 이 관계가 틀어지게 되면 이제 모든 것이 어긋나게 되는 그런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관계 개선을 요구할까? 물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가지는 거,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 그렇지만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가장 큰 혜택을 받는 사람은 바로 우리들 자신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영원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가지신 스스로 자족하시는 능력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없어요. 다만 우리가 부족한 인간이지만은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모든 가능성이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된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파워풀한 삶이고 이것이 이스라엘이 살아가는 일이죠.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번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어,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한번 우리 삶에서 또는 이런 상황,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혹시 관계 개선을 요구하시지 않나, 어, 마음의 할례를 요구하시지 않나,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다시 확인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인하면서 어, 이렇게 일을 에, 시작하려고 나에게 요구하시지 않나, 그런 어, 영적인 사인을 보내신다면 우리의 영의 눈과 귀를 열어서 그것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순종하게 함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요구하셨듯이 우리에게 올바른 관계 개선을 지금도 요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사인을 영의 눈과 귀를 열어보게 또 듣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 있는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